네, 안녕하십니까. 인니건축입니다. 오늘도 아침 해가 밝았죠? 지금 목재 파는 데 왔습니다. 음, 여기는 목재, 그렇게 이 다 건축 자재용입니다. 어, 가구용 있는 목재는 아니고요. 건축 자재용 목재고요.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대나무, 예, 대나무도 팔고요. 예, 대나무도 이제 하나에 한 천오백 원 좀 할 거예요. 예, 지금 좋은 대나무. 어, 이거 야자나무예요. 글루구라 그러는데, 글루구. 지금 이런 거 보면, 여기 보면 색깔이 좀 다르죠. 예, 저기 좀, 음, 좀 뭐라 그럴까, 옅은 거 있고, 그런 것처럼 좀 진한 고동색처럼 이런 게 있고, 이런 거, 진한 고동색, 예, 이런 거. 요 차이가 있죠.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요거는 이제 수령이 얼마 안 된 거고, 요거는 이제 수령이 좀 된 거고. 족자에 살고 있는 삼남매 아빠입니다. 요. 자, 우리 큰딸이 오늘 치과에 갔다 왔습니다.
Tapi itu ngomong udah itu. Diam, aku aja ngomong. Hai guys, hari ini um, apa cuma mau bikin konten hanya makan-makan doang. Katanya cuma bikin mukbang, tapi kan itu bukan mukbang. Mukbang itu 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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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ngan dihapus yang aku ngomong loh.
네, 조여사가 드디어 저녁을 완성해서 일곱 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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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건 안 돼. 그거 매달리면 안 돼. 그거 매달리면 안 돼. No, no, no. 저녁을 먹으려고요. 일곱 시인데, 예, 드디어 이제 저녁이 완, 완성됐습니다. 음, 우리 애들은 열심히 놀고 있고, 음. 조여사님의 일단 밥, 밥을 먹어야겠죠. 밥, 잡곡밥. 두 번째는 이제 김치찌개, 김치찌개, 김치찌개 좋죠. 김치찌개 항상 어, 좋은 저녁이죠. 그 다음에 저기 무침, 배추 무침, 그 다음에 어, 오뎅, 예, 오뎅 볶음. 어, 예, 아, 김치찌개, 참치 김치찌개네요. 어, 참치 김치찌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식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치찌개에 잡곡밥, 그리고 어, 비타민이 좀 있는, 비타민 먹어야겠죠.
배추, 배추가 근데 미니 배추 같아요. 이렇게 배추, 배추, 오뎅. 하여튼 그 단촐하지만, 어, 우리 최 여사님의 정성이 가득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 먹겠습니다. 네. 역시 김치찌개의 맛은, 음, 김치찌개는 맛있어. 언제나 맛있어, 맛있어. 특히 김치찌개에 그 돼지 기름, 돼지를 좀 볶아가지고 넣든가, 아니면 참치기름인데 참치 김치찌개 역시 맛있죠.
Itu tuna sama
제 와이프가 김치를 담그는 건 아니고 슈퍼에, 일반 현지 슈퍼에 김치 많이 팔아요. 음, 그러니까 거기 현지 업체죠. 이제 한국 사람의 그 사장님 뭐 마마손 김치, 뭐 무궁화 슈퍼 거기 김치도 있고 김치 팔아요. 그렇기 때문에 슈퍼 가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이게 유통기한이 이제 아마 자카르타 근교에서 만들겠죠.
Enggak, enggak, enggak.
근데 이게 오면서 좀 그 좀 숙성이 돼가지고, 그래서 그냥 먹기에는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저는 겉절이 좋아하거든요.
Enggak. Kamu nggak dimakan. Ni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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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h.
겉절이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무친 겉절이 좋아하고, 좀 오래된 김치는 안 좋아하는데, 역시 근데 오래된 김치는 저 김치찌개 정말 김치가 맛있죠. 음. 저희 이제 우리 어머니가 이제 팔순 다 돼가요.
Jangan mau mau dimakan.
이제 이제 본인이 정확하게 언제 태어나, 몇 년도에 태어나신 걸 모르겠어요. 주민등록상에 사십구 년생으로 돼 있는데, 육이오 때, 육이오 동란 때 초등학교를 다녔대요. 자, 그러니까 천막에 돌 같은 걸 두고 공부를 했대요. 예. 그래서 아마 사십구 년생은 그때, 그때 상황상 그 한국전쟁 전에 태어나셔가지고, 옛날에는 그 정확하게 출생을 하자마자 안 했잖아요. 저희 어머니가 구남매, 제 어머니가 그 막내거든요. 십남매 막내인가 구남매 막내인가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정확하게 아무도, 아무도 관심이 없었겠죠. 아마 별로, 별로 뭐 그때 어머니 말씀은 그때는 이제 신생아 영유아의 사망률이 높다 보니까 음, 그렇다는데, 그리고 이제 일단 뭐 어린 나이에 시집 와서 예, 엄청나게 고생하시고 지금은 이제 몸이 불편한 거죠. 건강이 안 좋으신 거죠. 연세도 오래됐고 많이 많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도 안 좋으시고
Dipotong terus dimasukin kulkas tuh enak.
그냥 일단 거동이 불편하니까 예.
Kalau ini manis kan kalau konbean anu tuh.
뭐 제가 뭐 여기 있어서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니라서 좀 안타깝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정신은 저기 그 말짱하셔서
Oke.
아니 연세 드시면 병원 가는 게 일이고 그런데 아직까지는 정신이 말짱하셔서 저랑 통화하고 뭐 그래서 이제 뭐 저 연배의 분들은 이제 비슷한 뭐 상황일 가능성이 많아요. 제가 사십 대 중반, 중반이죠. 마흔여섯이니까. 이제, 이제 부모님들이 연로하신 경우가 많죠.
Ya, sebelah situ sebelah apa kulkasnya? Sebelah apa ya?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저희 누님이, 저희 친누나가 있어서 좀 다행인데, 그럼 누나가 좀 봐주고 있어서 이렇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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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고, 막, 막 간들로. 막 간들로, 막 간들로. 밥 먹고, 밥 먹고. 그리고 천만다행히 그 금전적으로, 뭐, 경제적으로 그렇게 어머니의 병원비나 얼마 전에 또 수술도 하셨거든요. 여러 가지 뭐 몸이 다 연애 뭐 자주 하신 것 같아요. 뭐 얼마 전에 며칠, 불과 며칠 전에도 하셨고, 작년에도 했던 것 같고, 재작년에도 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다행히 금전적으로 그런, 그런
Hmm.
수술 비용이라든지 그게 한국은 이제 일단 의료 시스템이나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그렇게 큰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게 장점이죠.
Udah. Taruh sini.
아유, 조심해. 칼, 칼, 칼.
Iya,
그래서
Oh,
그 저희 누나가
udah sana ya.
좀 많이, 많이 좀 그 비용을, 누나가 비용을 다 대주는 거죠.
Bukan, aduh, punya punya. Iya, mau.
뭐.
Buat ini aja deh semuanya.
누나가 그 대구에 어 가가랜드 달성점 어 운영하시거든요. 가가랜드 아, 잘 돼야 되는데. 뭐 사실 어머니에 대해서 뭐 제가 대책이 있는 건 아니고요.
Iya,
음, 그냥 그 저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어머니 저기 어머니 저기 뭐 좀 드시라고 그런 용돈 정도 보내는데, 사실 어머니는 <laughs> 그 돈 쓰시지도 않고 그런, 그런 거에 뭐 바라시지도 않고 많이 드시지도 않고
iya, Rin.
Aku mau buah. Apa?
Manis apa enggak?
어? 그냥 자식으로서 아들로서 거두절미하고 마음이 아픈 거예요. 예, 가장 마음이 아픈 거는 이제 어머니가 이제 육체적으로 힘드니까 정신적으로 약간 흔들리세요. 그래서 그, 그 의지 있잖아요. 의지. 삶의 의지. 그게 이제 많이 꺾이셨다라고 누나가 그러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런 티를 안 내세요. 그래서 뭐 저는 눈치를 잘 못 채고, 그, 아, 보통 이제 아들들은 이제 어떤 이유에서든지 대부분
Makanya jangan dibawa ke sana-sana, nanti duduk, duduk.
어머니에 대한 그 감정이 특별하잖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어머니가 이제 약해지시는 거죠, 사실. 연약해지시고 어린애처럼 되고. 그 한국에서 그 가장 평타를 치는 메뉴가 이제 김치찌개, 그죠? 김치찌개. 어느 집에 가든지 평타 이상은 하는. 인도네시아에서 있잖아요. 뭐 배고프다. 근데 뭐 어떤지 모른다. 그럼 나시고랭 시키면 돼요. 볶음밥. 웬만하면 맛있습니다, 진짜. 한 팔십 퍼센트 확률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디 가나 웬만하면 나시고랭. 어쨌든 오늘도 고한밥 김치찌개에 오뎅.
저는 얘는 정말 아무 맛이 없어요. 맛이 없고 이게 참기름 좀 넣고 이렇게 고소한 맛으로 <laughs> 먹어야 되는데 그냥 배추를 삶아서 삶았어. 그 맛입니다. 하여튼 오늘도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 네, 뭐,
Udah pakai itu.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